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항상 후보에 오를 때마다 수상 소감을 준비했거든요, 사실. 근데 아, 이번에 정말 준비를 못했어요. 그 아까 선배님, 성민 선배님도 준비 못하셨다고 했던 그 마음 그대로 이거 제가 받아도 되나라는 생각이 너무 있었었기 때문에 아, 지금 눈앞이 너무 깜깜합니다. 아, 먼저 제가 스물일곱 살에 청룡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처음으로 수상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제가 수상소감으로 스물일곱 살의 여배우로 살아가는 게 힘들다라는 <laughs> 얘기를 하면서 이 상이 나한테 되게 힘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마흔 중반이 넘어가, 넘어가기 전인데요. <laughs> 십 년이 훌쩍 지나서 이렇게 어, 저한테 상을 주셔서 청룡영화제 정말 어떻게 보면 제가 연기하면서 꿈꿨던 가장 첫 번째 꿈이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는, 어, 꿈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루게 해주셨고, 그리고 이렇게 어, 진짜 칠 년 만에 영화를 했거든요. 근데 박찬욱 감독님이 같이 하자고 했을 때, 어, 너무 설레었고 너무 좋았는데 이제 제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 정말 그렇게 많은 분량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미리라는 캐릭터를 잘 만들어 주셔서 감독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병헌 선배님 연기를 옆에서 보면서 너무나 많은 자극이 됐고 많이 배웠습니다. 어, 그, 이렇게 결혼을 하고 아이 엄마가 되면서 되게 많은 다양한 감정과, 어, 세상을 바라보는 눈들이 조금 달라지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어, 정말 좋은 어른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어, 그 속에서 계속 발전하면서 좋은 배우로, 어, 여러분들께 계속 옆에 있는 멋진 배우 되겠습니다. 아, 끝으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두 남자 김태평 씨와 <laughs> 우리 애기 김우진과 이 상의 기쁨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